두근이 영상툰.
그저 놀고 싶어서 도망 튀어놓고는 핑계거리 한번 그럴듯하다. 그치? 입 다물고 당장 벌서!
저는 엄마도 구급차를 타는 소방관이고 아빠는 소방관 중 구조대원이세요. 두 분이 모두 소방관이시다 보니 저는 어릴 때부터 안전교육을 엄청 철저하게 받았어요. 응? 아빠 뭐 하세요?
처음 들어가는 건물이라 비상구가 어느 쪽인지 확인 중이야.
저희 여기 십 분도 안 있을 건데요.
그 십 분 사이에 불이 나면 큰일 난단다.
그렇긴 하죠.
옛날 말에 설마가 사람 잡는다는 말 알지? 좀 신경 썼으면 괜찮았는데 방심하다 큰일 나서 잘못되면 얼마나 억울하겠니?
아, 응, 맞아요.
그래, 항상 건물에 들어갈 땐 비상구 확인하고 혹시나 화재 경보기 울리면
생각하지 말고 바로 도망가고 방화 셔터는 중간에 문이 있다. 맞죠? 귀에 딱지 않겠어요.
그래, 항상 머릿속으로 외우고 또 외우고 있어야 불나도 당황 안 하고 도망칠 수 있어.
네네.
건성건성 듣지 말고 이 녀석아. 실제로 화재 경보기에 스프링클러까지 작동하고 있는데도 아니겠지 하고 안 나갔다가 죽는 경우도 엄청 많아.
걱정 마요. 어릴 때부터 많이 들어서 전 항상 기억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아빠는 일상생활 속에서 저에게 안전교육을 자주 하시고 항상 체크를 하시는 편이에요. 엄마를 만날 때도 별반 다를 바 없죠. 두 분 모두 너무 과할 정도로 자주 이야기하시지만 안전은 과한 게 없는 법이라며 만날 때마다 이야기해주시곤 해요. 하루는 학교에서 쉬는 시간이 왔는데 갑자기 복도와 교실에 모두 화재 경보 사이렌이 울리는 거예요. 뭐야 뭐야 이게 무슨 소리야? 설마 불났나? 일단 대피하자. 불이 안 났으면 재수고 났을 수도 있는 거니까 우선 나가자. 그런가? 오작동 같은 건데 괜히 유나 떠는 거 아닐까? 유나는 떨더라도 일단은 피해야 해. 아니면 다행인 거고 진짜면 큰일이니까. 그렇게 제가 친구들에게 이야기해 도망을 치기 시작하자 반 친구들이 다들 따라서 대피를 시작했어요. 처음엔 설마 아니겠지 라는 생각에 아무도 안 움직였지만 곧 모두 건물 밖으로 나갔어요. 다들 우선 운동장으로 나와서는 불이 난 게 맞는지 밖에서 확인 안 되는 곳은 아닌지 모르다 보니 운동장에 모여 있었어요. 화재가 아니라면 학교에서 안내방송을 해주겠지라는 생각으로 다들 기다리고 있었죠. 조금 있으니 경보기 오작동이니 교실로 돌아가라는 방송이 나왔어요. 교실을 들어갔더니 선생님이 불같이 화를 내시며
이놈들이 수업 듣기 싫어놓으니까 화재 경보 핑계로 도망갔지? 어떤 놈이 도망가자 그랬어? 당장 나와!
제가 나가자 그랬어요.
잘하는 짓이다. 당장 앞으로 나와서 무릎 꿇고 손 들고 있어.
화재 경보가 울리는데 교실에 있는 게 더 잘못된 거 아닌가요?
아이고, 너 지금 나 가르치려는 거냐? 상식적으로 학교에 불이 나겠냐? 교무실이나 관리실에 물어보면 바로 이야기해줄 걸 가지고 그저 놀고 싶어서 도망 튀어놓고는 핑계거리 한번 그럴듯하다. 그치? 입 다물고 당장 벌서!
그렇게 제가 교실 앞문에서 손들고 벌서고 있자 선생님은 애들에게
너희도 문제야 이것들아. 제가 나가자 한다고 줄줄이 다 뛰쳐나간 건 너희도 공부하기 싫어서 어차피 나가고 싶은데 하나 뛰쳐나가니까 신나서 따라 나온 거냐. 다음부터는 그러지 마라.
다음날 아침.
선생님이 어제 아이들 대피한 걸로 혼내신 분인가요? 뭐라고요? 누구세요? 어제 애들 데리고 대피했다고 혼난 아이 학부모입니다. 아, 왜 오셨죠? 설마 아이 벌 세웠다고 오신 건 아니죠? 애들이 화재 경보에 대피한 걸 왜 혼내셨나요? 그게 오작동이니까요. 상식적으로 장마철에 습도도 높은데 불이 날 리가 없는데 그저 기회다 싶어서 도망 나간 애들을 안 혼내면 어떻게 교육을 하겠어요?
그 대답을 들은 아빠는 화가 나셨는지 복도에서 선생님 멱살을 잡으시더니
난 소방관이요. 내가 지금까지 경보가 울렸는데도 설마 하는 마음으로 대피하지 않아 구조하지 못한 사람을 얼마나 많이 봤는지 알아요? 어제 교육 때문에 애들이 다음번엔 진짜 불이 났는데 경보를 듣고도 대피하지 않았다가 스무 명이 넘는 아이들이 어떻게 되고 나면 당신이 마흔 명의 학부모 앞에서 그 아이들을 되살려낼 수 있어? 용기 내서 안전을 챙긴 아이들에게 잘했다고 칭찬해도 모자랄 판에 뭐라 그랬다고? 당신이 선생이야? 애들에게 도대체 뭘 가르치는 거야?
그 뒤로도 아빠는 한참을 선생님을 향해 화를 내셨어요. 온 복도에 애들이 쳐다보고 선생님들이 오셔서 말렸지만 한참을 아빠는 멈추지 않으셨어요. 며칠이 지나고 학교 강당에서 소방안전교육이라는 걸 하며 소방관 분들을 모시고 수업을 했는데 그때 아빠가 동료 아저씨하고 오셔서 여러 안전교육을 해주시고 가셨는데 그때 저희 반을 예로 말씀하시며 잘했다고 반 애들을 칭찬해 주셨어요.